하나님이 더더더더 기쁘시게 충성해요. 잼잼잼잼 하나님 날 만드실 때 쏙쏙쏙쏙 소중한 것 넣어주셨죠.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 내가 가장 행복해하는 것, 나만의 소중한 은사를 주셨죠. 커져가요 커져가요 하나님 품 안에서 드러내요 드러내요 하나님 높이 높이. 잼잼잼잼 하나님 날 만드실 때 쏙쏙쏙쏙 소중한 것 넣어주셨죠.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 내가 가장 행복해하는 것, 나만의 소중한 은사를 주셨죠. 커져가요 커져가요 하나님 품 안에서 드러내요 드러내요 하나님 높이 높이. 하나님 까꿍까꿍 저 여기 있어요. 하나님 까꿍까꿍 깜짝 놀라셨죠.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때문에 정말 기뻐 기뻐요. 하나님 까꿍까꿍 저 여기 있어요. 하나님 까꿍까꿍 깜짝 놀라셨죠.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때문에 정말 기뻐 기뻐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때문에 정말 기뻐 기뻐요.
유치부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사랑과 관심으로 우리들을 보살펴 주시고 지켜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믿음으로 잘 자라게 하여 주시고 항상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전하는 전도사님 말씀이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따뜻한 마음 밝은 미소 하나님을 닮았어요. 아름다운 말 친절한 손 하나님을 닮았어요. 만드신 대로 살아가는 나는 하나님 형상. 다른 사람을 세워주며 하나님께 영광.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 충성하며 살아요. 내게 주신 은사로. 따뜻한 마음 밝은 미소 하나님을 닮았어요. 아름다운 말 친절한 손 하나님을 닮았어요. 만드신 대로 살아가는 나는 하나님 형상. 다른 사람을 세워주며 하나님께 영광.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 충성하며 살아요. 내게 주신 은사로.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 충성하며 살아요. 내게 주신 은사로.
내게 주신 은사로 충성해요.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4장 12절 말씀. 아멘. 여기는 안디옥 교회예요. 안디옥 교회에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나바와 사울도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죠. 어느 날 안디옥 교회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함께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성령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 내가 그들에게 맡긴 일을 하게 하여라.
성령님은 바나바와 사울에게 더욱 많은 사람에게 복음 전하는 일을 맡기셨어요. 그래서 바나바와 사울은 배를 타고 전도 여행을 떠났어요. 바나바와 사울은 구브로 섬에 도착했어요. 그곳에는 서기오 바울이라는 높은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말했죠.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오.
바나바와 사울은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그들이 전한 이야기를 듣고 서기오 바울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바나바와 사울은 또 다른 곳에 가서도 복음을 전했어요. 그들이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바나바와 사울을 통해 복음을 들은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두 사람에게 각각 다른 은사를 주셨어요. 바나바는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격려하는 일을 잘했어요. 사울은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일을 잘했어요. 두 사람은 서로 도우며 계속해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복음을 전하다가 어려운 일이 생길 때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충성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사용해야 해요. 예를 들어 운동을 잘하는 친구는 열심히 운동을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노래를 잘하는 친구는 연습해서 멋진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인사를 잘하는 친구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어요.
하나님을 닮은 소중한 우리도 자신에게 주신 은사를 알고 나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아야 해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은사를 세워주어야 해요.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하나님께 끝까지 충성하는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자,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무릎 꿇고 기도 준비할게요. 기도 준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나님 말씀 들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각각 은사를 주셨어요. 그 은사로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사용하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 은사로 하나님께 끝까지 충성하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4장 12절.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1장 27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1장 27절 말씀. 아멘.